칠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매일성경 묵상 나눔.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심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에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이전에 예전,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닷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섬들이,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흑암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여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나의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죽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뒤에서 올 일을 삼가 듣겠느냐? 야곱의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으심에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오늘의 본문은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고 하는 첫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이 종이라고 하는 내가는 여호와를 의미하죠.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는 종, 하나님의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이라고 하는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내가 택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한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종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을 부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주어서 그가 이방에게 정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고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지 아니하며 라고 하는 이 부분은 정복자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는, 군림하는 자로 나타나지 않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여호와의 종은 겸손한 자일 것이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라고 말하는 온유하고 관용이 있으신 자, 이렇게 사랑이 넘치시는 분이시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심하지 아니하고 여호와 이 세상의 정의를 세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쇠하지 않는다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쇠퇴하지 않는다. 그리고 저는 특별히 이 하나님께서 또 특별히 이제 우리가 이 종이 예수님인 줄 알고 있으니까요. 또 예수님께서 이 본문들을 사용하여서 오늘날 너희들 귀에 이 말씀이 응하였다라고 우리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의 고향인 나사렛의 회당에서 이 본문을 읽으셨던 것을 우리 기억하지요. 그럴 때에 이, 이 하나님 예수님께서 쇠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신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세상의 정의를 세우는 그 일이 쉬운 일, 뭐 잠깐에 일어난 일이 아니고 그 일이 어렵고 또 긴 일인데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낙심하지 않고 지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와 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섬들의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그 땅에 있는 백성들에게 호흡을 주시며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라고 이 종의 노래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노래를 부르고 있고 이 노래에 합당한 한 사람을 세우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겸손하고 온유하며 진실로 정의를 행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제 신약에서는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다 알고 또 고백합니다. 어, 이제 계속 나오는 부분인데요. 내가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이제 이 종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잡아 손 잡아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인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고 갇힌 자들을 감옥에서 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들을 감방에서 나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이것에 대한 보증인 거죠. 나는 여호와니 내 이름이라. 우리가 이제 여호와라는 이름이 계속 나오니까요. 여기서 이제 여호와, 나는 여호와니 내 이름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이렇게 지오디, 갓의 어떤 일반 명사라고 할 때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하나님의 고유 명사가 바로 여호와인데 이 여호와의 뜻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나다 이런 뜻입니다. 어, 이 말은 이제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나는 절대적으로 어, 다른 그 피조물들이나 다른 관계와 상관없이 존재하는 초월적이고 절대적인 자다라는 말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나는 내가 일하는 중에 내가 계획한 바를 반드시 이룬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과 절대자의 두 가지의 의미가 이 여호와라는 말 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의 영광을 다른 자에게 찬송을 우상에게 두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다. 그리고 새 일을 알린다. 그리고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들에게 이르리라 라고 말하는 이 언약의 문제와 또 하나님의 어떤 초월적인 절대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성령을 부어 세우시는 한 종이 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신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또 하나님의 어, 택하신 그 여호와의 종의 노래 속에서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어, 이제 찬양에 대한 명령 또 이렇게 반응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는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에 있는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있는 사람들아 이렇게 말하면서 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이제 서쪽에 있는 영, 그 지중해라고 하는 바다와 관련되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여호와께 새로운 노래로 찬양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여라, 이렇게 이제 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게달 사람들이 사는 마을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게달 사람들은 이제 광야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어, 에서의 둘째 아들이 아마 이 게달이라는 사람의 어, 이 사람들의 조상이라고 이렇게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까요. 이제 서쪽의 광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셀라의 주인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라고 말하는데, 이 셀라의 주민들은 에돔을 이야기합니다. 에돔은 산악지대에 살고 있는 사람이었고, 이렇게 세일산이라고 어 이제 우리가 계속 묵상해 왔던 우리 역대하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어 산 이름이 나오면서 에돔 사람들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남쪽, 주로 남쪽에 이제 남서쪽에 이제 거주하고 있었던 사람들인 거죠. 이제 어 그래서 이 두 번째 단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팔레스타인을 중심으로 이렇게 동, 동서 이렇게 주변에 있는 민족들에게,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하죠. 여호와께서 용사와 같이 나가시며 전사와 같이 분발하여 크게 외쳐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기 때문이다. 우리의 첫 번째 단락의 맨 마지막에 나왔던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기이한 일이 이미 행해졌고, 또 이제 행해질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알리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와 연관되어져서 새 노래를 부르라고 초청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를 찬송하라. 여호와께서 그 대적을 진멸하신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계속 하나님께서 이제 일 인칭으로 당신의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오랫동안 조용하며 참고 참았다. 이제 하나님의 인내로, 사랑의 인내로 오래 참으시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든지 하나님의 무능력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 부분들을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오래 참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그 참는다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영원히 참는 것은 아닌 거니까요. 참는다고 하는 것은 항상 어떤 시간이나 어떤 그 양이라든지 어떤 부분을 이렇게 제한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참았으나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때가 된 거죠. 우리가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또 일어나심이 이제 나오는 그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때를 어떻게 표현하고 계시냐면 이 부르짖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숨이 차서 심히 헐떡거린다라고 하는 이 숨이 찬다는 것과 헐떡거리는 것이 사실은 같은 뜻이죠. 그래서 두 번 반복되어지면서 이제 해산하는 여인의 부르짖음과 같이라고 말하는 부분인데요. 왜 특별히 하나님이 이제 격정적인 격렬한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것을 해산하는 여인과 비유를 했을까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특별히 이 해산이라고 하는 건 새로운 생명인 거니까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일을 하시고 또 진노와 심판의 어떤 주인공으로 나타나실 때에 그것이 멸망이나 멸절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새로움, 또 이 재창조라든지 또 구원과 관련되어진 이 새로운 생명, 새롭게 하는 것과 연관되어져서 이 해산하는 여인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으셨을까. 그리고 이 부르짖는다는 말 속에서는 격렬하고 또 격정적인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긴박함에 대한 이야기, 또 하나님의 이제 급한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시는 모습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나타나실 때에 산과 언덕들이 황폐되어지고 모든 초목들이 마르게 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이제 못들은 마르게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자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이 심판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 나오는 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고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여 흑암이 그들 앞에서 광명이 된다, 보게 된다는 것이죠. 굽게 된 데가 곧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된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여 부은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말하는 자는 물리침을 크게 받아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우상을 숭배하는 것인가요? 이방 민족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또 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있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일하심을 드러내시며 우상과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이제 너희 못 듣는 자들아 이렇게 말하면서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또 너희 맹인들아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맹인이 누구냐? 나의 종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맨 첫 번째 단락에서 종은 한 사람을 이야기했고요. 그래서 이제 여호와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의 당신의 영을 부으셔서 이제 이 정의를 회복하고 또 진리로 정의를 행하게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온유와 인자에 대한 그 하나님이 택하시는 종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한 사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사실은 종들인 거죠. 너희는 듣, 못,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너희 맹인들아 라고 말하면서 그 맹인들이 종이라는 거죠. 누가 내가 보내는 사자같이 못 듣는 자들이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이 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지 잘 보십시오. 내가 보내는 내 사자인 건데요. 이게 내게 충성된 자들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관계가 깊은 자들인 겁니다. 하나님 앞에 더구나 충성된 자들이니까 신실한 자들이고 하나님이 택하여 보내는 사람들이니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아이러니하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듣지 못하는 자들이고 보지 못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너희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않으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아이러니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자들이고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있는 자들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영광도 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도 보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셨다. 이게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마음이신 거죠. 근데 이 백성이 도둑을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그 굴 속에 다 잡히며 옥에 갇혔고 노략질을 당하고 그래도 구할 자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인데요. 이들이 하나님을 자신들의 피난처로 삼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에게 주어져 버린 그 특, 주어져 있는 특권을 누리지 못하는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 시대도 사실은 그리스도인들을 실존적 무신론자라고 부르는데 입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지만 실질적인 영역 속에서는 그 하나님을 붙잡지 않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모습, 그 아이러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도 보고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듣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 것 같은데 오히려 맹인이고 어, 귀머거리 같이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자들에 대한, 그래서 이제 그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께로 피하지 않아서 오히려 노략질을 당하지만 구할 사람이, 구해줄 사람이 없고 탈취를 당하지만 그 사람, 그들 편에 들어줄 수 있는 어떤 하나님이 안 계시는 그 슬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야곱의 탈취를 당하게 하신 이가 누구냐, 이스라엘의 약탈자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가지고 있는 의도, 그러니까 기쁨으로 교훈하며 존귀하게 하려고 했던 그 의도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맹인과 귀머거리가 돼서 알아차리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있음으로 하나님을 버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렇게 하나님을 버리게 됐을 때에 어, 그들이 이제 그의 길로 다니지 아니하고 하나님 버리는 모습이죠. 하나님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를 행하셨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두지 않는다. 그 징계를 징계로 알아차리지 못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답답한 마음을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눈이 멀고 귀가 멀어 하나님의 일하심과 영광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외치는 교훈을 듣지 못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이 가슴 떨리는 노래가 가리키는 분을 알고 있다. 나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성령을 부으셔서 이 땅에 정의를 세우시고 긍휼과 관용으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셨던 가슴 따뜻한 분을 알고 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살아있는 자들에게 호흡을 주시고 영을 나눠주셨던 하나님께서 이분을 통하여 눈먼 자였던 내 눈을 밝히셨다. 갇혀있던 나를 자유하게 하셨다. 나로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게 하셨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된 그분이 나를 살리셨다. 내 안에서 새 일을 행하고 계신다. 수천 년 전 이사야가 듣고 꿈꿨던 그 일이 그분을 통해 내 안에서, 내 가정에서, 내 교회에서 진행되고 있다. 나는 이 사실에 가슴이 떨린다. 이사야의 예언이 다 이루어지는 그날을 생각하면 가슴이 뛴다. 정의를 세우는 주의 종의 노래를 함께 부른다. 이방의 빛으로 오신 그분을 높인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행하신 이 새로운 일, 이 새로운 소식을 이 아침에 외쳐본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나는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는다. 말씀과 지혜로 이 천하만상을 이끌어내신 여호와를 믿는다. 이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악과 욕심으로 오염되고 왜곡되어진 이 세상을 고치고 회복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죄악과 반역을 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실 때가 있음을 믿는다. 이 믿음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서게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한다. 이 아침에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크게 외쳐 부르시며 그 대적들을 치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오신다. 그 하나님께서 이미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 가져올 자유와 용서를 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맛보고 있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감사와 영광의 찬양이 있다. 내 상황과 상관이 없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와 상관이 있다. 나는 나보다 크시고 내 상황보다 크시며 내 생각과 내 상상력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한다. 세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내가 믿고 고백하며 찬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왕으로 임하신다. 하나님께서 우상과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실 때에 나는 여호와를 온전히 의지하는 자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신 것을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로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재와 무능력에 대해 불평하고 오해하지는 않았는지 내 믿음을 점검해 본다. 하나님께서 맹인을 인도하시며 흑암이 광명이 되게 하시며 굽은 것을 곧게 하실 때에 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환영하고 찬송하는 자로 나타날 수 있을까? 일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일하지 않는 내 자신이 부끄럽고 두렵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해야 한다. 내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주장하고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라는 행함으로 일을 해야 한다. 내가 하는 기도의 응답의 일부가 바로 나를 통해 채워져야 한다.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의 방법이다. 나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한 부분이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헌신, 관용과 사랑, 공의와 공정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 세상의 우상을 멀리하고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나눠야 한다. 내 일상의 섬김과 성실한 삶을 통하여서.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답답함을 생각해 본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가장 가까이 있게 하신 이들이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교훈과 계획을 실천하거나 이루어내지 못한다. 오히려 자신들에게 주어진 은혜를 도둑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죄의 포로가 되어 하루하루를 산다. 그렇게 하나님의 슬픔이 깊어진다. 오래 참음이 아픔이 되고 사랑이 고통이 된다. 이 무지, 이 어리석음이 내 안에도 있음을 고백한다. 나는 하나님께 범죄하며 하나님 앞에서 또 내 앞에 서 있는 가족과 이웃을 마음 깊이 사랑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교훈에 순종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을 원하지 않는 죄된 태도를 내 안에 가지고 있다. 무지하며 믿음이 없는 나에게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내 삶에서 신앙의 모순과 아이러니가 사라지기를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오래 참으시는 은혜가 드러난 것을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눈먼 자들에게 광명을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불신앙과 불순종의 죄 가운데 있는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믿을 때의 그 처음 사랑을 내 안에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그 심판의 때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해, 내 가족과 교회를 위해, 이 시대를 위해 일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어떻게 이 기쁜 소식을 전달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는 자가 되며 그 말씀으로 인하여 마음이 뜨거워지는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만왕의 왕이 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믿음의 기초이자 믿음의 정수를 놓치지 않기 위해 부지런한 믿음으로 사는 제가 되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